10월 25일 날씨입니다. 아침까지 전국 기온은 평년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으나 낮부터 기온이 차차 올라 평년보다 높겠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아침 기온은 10도 내외로 낮겠고 낮 기온은 20도 내외로 오르겠습니다. 김해 지역 날씨입니다. 대체로 맑다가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최저기온 13도, 낮 최고기온 24도 되겠으며 부산, 경남 남해안을 중심으로 순간풍속 55km/h 내외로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으니 건강관리와 안전사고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제44회 전국장애인 체육대회 성화봉송과 개막식이 열립니다. 오전 9시 김해시청을 출발하여 12시 35분 종합경기장 도착까지 곳곳에 차량 통제가 있습니다. 통제 지역을 확인하시어 운행 시 불편함이 없으시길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